안녕하십니까. BMW 코리아 공식인증 영업직원 김지수 과장입니다. 오늘은 뒤에 있는 X3 20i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차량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가장 인기 있는 모델 중에 한 종류인데요. 색상까지도 너무도 완벽한 것 같습니다. 차량 한번 보시죠. X3는 X라인과 M 스포츠 패키지, M 스포츠 패키지 프로로 등급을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가장 상위 등급인 M 스포츠 패키지 프로이고요. 일반적인 M 스포츠 패키지에서 퍼포먼스 parts가 조금 더 추가되고 몇 가지 옵션이 강화가 됩니다. 그래서 그릴 같은 경우는 전부 블랙 kidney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는 것이 일단 외관적인 특징이라고 좀 보실 수 있겠습니다. 범퍼 같은 경우는 기존의 M 스포츠 패키지랑 동일한 그런 신형 형상을 하게 되고요. 기존의 3분할 형태였던 pre ACI 때 그 디자인과는 좀 약간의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옆에 라인들을 더욱더 강하게 표현을 해주고 있고, 이렇게 날서 있는 그런 느낌을 갖다가 스포티한 느낌에 좀 더 접목을 시켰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도 M 스포츠 패키지 프로는 레이저 라이트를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블루 악센트가 들어가 있는 것을 명확하게 구분하실 수 있고요. 옆에서 봤을 때도 블루 액센트가 포인트를 명확하게 지어줍니다. 그래서 이런 최고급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다는 것은 육안상으로도 무척 멋지지만 기능상으로 볼 때도 아주 큰 장점이기도 합니다. 전체적으로 black and white의 조화를 이루게 되면 스포티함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조화를 이루게 되는데, 앞쪽에서의 X3 M 스포츠 패키지 프로는 정말 그 정석의 잘생긴 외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X3나 X4가 큰 인기를 끄는 것은 이렇게 무난하면서도 정말 잘생긴 앞쪽 외관이 큰 역할을 한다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앞쪽 측면에서 바라보셨을 때 그 느낌도 역시나 black and white의 조화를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BMW 타시는 분들이 블랙 kidney 그릴로 바꾸는 것을 정말 좋아하세요. 근데 순정으로 아예 처음부터 이렇게 돼 있는 모델이 있다 보니까요, 특히나 더욱 좀 매력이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 휠 같은 경우도 기존에 22인치였던 블랙 휠에서 이제는 19인치 휠이 적용이 됩니다. 그렇지만 이 내부에 레드 캘리퍼가 적용이 돼 있어 가지고요, 일반의 블루 캘리퍼와는 약간의 좀 차이를 준다는 것이 현행 M 스포츠 패키지 프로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긴 후드와 레이저 라이트, 그리고 블랙과 다이아몬드 커팅의 조화를 이루고 있는 이 19인치 휠이 정말 이 차량의 디자인을 잘 표현을 해주게 되는데, 이 레드 캘리퍼가 살짝살짝 보여주는 이 느낌마저도 스포티함에 있어서는 아주 큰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펜더에 부착되어 있는 이런 M 배지나 옆에 air breather의 그런 형상을 하고 있는 이런 디자인 언어들은 이 차의 스포티함을 더욱더 높여주게 되는 그런 요소이고요. 윈도우 테두리 라인들은 전부 블랙 high gloss로 마감이 됩니다. 위쪽 roof rack까지 블랙이고요. 이 차에는 크롬이 전혀 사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black and white의 조화와 스포티한 이러한 크롬 없는 조화를 갖다가 큰 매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부러 크롬을 좀 제거하는 뭐 chrome delete 같은 그런 외부에서의 wrapping 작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X3를 사시는 분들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M 스포츠 패키지 이상부터는 사실상 크롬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M 스포츠 패키지 프로는 앞쪽까지도 전혀 없습니다. 비율적으로 X3가 갖는 이 안정적인 느낌은 이 차에 있어서 매우 큰 장점입니다. 디자인적으로도 안정적이지만 실내 공간도 아주 합리적인 그런 공간을 좀 차지하게 되고, 디자인적으로 옆에서 보실 때 과감하게 어떠한 특별한 캐릭터 라인을 많이 사용하지 않고도 차가 정말 깔끔하면서 스포티한 느낌을 충분히 표현을 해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뒤쪽의 느낌도 마찬가지고요. 밑에서부터 보시게 되면 레드 캘리퍼가 이쪽에서도 살짝살짝 보이는 것을 보실 수 있고, 위로 올라가면서 이 C 필러의 라인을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스포일러 같은 경우도 이의 위쪽에 차량 painting 컬러랑 블랙 high gloss가 조화를 좀 이루어서 좀 더 스포티하게 표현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ACI를 거치면서 과감하게 바뀌고 있는 이 tail lamp가 X3에서는 매우 큰 포인트입니다. 3D 형상으로 돼 있어서 입체감이 정말 커요. 그러면서도 이렇게 면발광을 옆에서는 무척 크게 하면 돼 안으로 갈수록 얇게 갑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형상으로 이 느낌을 표현을 해주고 있는데요. 블랙 bezel과 이 3D 형상의 tail lamp는 가까이서 볼 때도 멋지지만 이렇게 뒤쪽에서 볼 때 입체감이 훨씬 큽니다. 정말 이거를 영상에 제가 담을 때 잘 표현이 좀 되기를 원하는데요. 무척 어려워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뒤쪽에서 바라본 느낌은 과감함이라고 볼 수 있겠고, facelift인 ACI를 거치면서 가장 큰 변화를 주고 있는 것이 이 tail lamp와 뒤쪽 범퍼 형상입니다. 디퓨저의 이런 디자인 포인트 옆에 공기 배출하는 이런 공기 배출구에 대한 포인트가 과거의 X3M 같은 고성능 모델의 이 디자인과 좀 비슷하게 세로로 표현을 해주고 있고요. 디퓨저 같은 경우도 밑에를 전체가 짙은 gray가 아니라 블랙 high gloss로 마감을 합니다. 그리고 M 스포츠 패키지 프로는 이 머플러 팁도 블랙 팁입니다. 그래서 블랙으로 포인트를 좀 주고 있다는 것이 특징이고, 뒤쪽에서 딱 보셨을 때 정말 스포티하죠. Black and white의 조화는 언제나 옳습니다. 전체적인 차량의 화이트 컬러와 블랙의 포인트 마감들이 더욱더 스포티하게 잘 표현을 하는 것 같습니다. 뒤쪽 밑에도 이렇게 aerodynamic의 디자인 형상이 되어 있는 디퓨저를 좀 보실 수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실 텐데 X3의 트렁크 공간은 매우 합리적이기로 유명합니다. 전체적으로 공간감이 아주 좋고요. 주변의 물체를 효율적으로 실을 수 있게 불필요한 구조물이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짐을 아주 편하게 실을 수 있고 정돈일 잘할 수 있는 그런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밑에도 이쪽에 지금 요건 지금 여기 걸려 있는데요. 요거 자체가 이제 그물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앞쪽에 제가 참고 사진을 드릴 텐데 짐이 앞쪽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가려주는 네트라고 보시면 되고, 요 밑에도 이렇게 숨은 공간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옆쪽에는 레일도 있고요. 이 luggage 스크린까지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이 레일에다가는 또 사용할 수 있는 이렇게 후크까지 같이 저희가 제공을 해드립니다. 이렇게 뒤쪽 트렁크 공간 한번 보셨고, 전동 트렁크 통해 가지고 닫게 됩니다. 자, 2열 공간입니다. X3는 저도 개인적으로 소유했었던 차종이기도 한데 뒤쪽 공간의 만족도가 무척 큰 편입니다. 일단은 첫 번째가 sunblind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ambient light까지 조화를 이루게 되는데, 이 알루미늄 trim이 되게 색상이 좀 dark하게 돼 있어 가지고 차량과 색상이 되게 잘 어울려요. 이 위쪽에 스티치 라인이 들어가는데 이런 조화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일반 M 스포츠 패키지는 이런 스티치 라인 없습니다. M 스포츠 패키지 프로의 특징이라고 좀 보실 수 있겠고, 모카 시트가 적용이 되니까 안에서 이렇게 좀 은은하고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컵 홀더 수납 공간도 마찬가지고요. 여기 뒤쪽 공간도 한번 보시게 되면 충분히 넓은 공간입니다. X3 뒤쪽 앉아 보시면 만족도 정말 커서 인기가 많다라는 그 이유를 여기서 찾을 수 있습니다. 등받이 일단 reclining 각도가 조절이 돼서 보시는 것처럼 뒤쪽으로 각도가 좀 조절되어 있는 것은 보실 수 있어요. 이쪽 레버를 통해서 조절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뒤쪽으로 많이 눕혀놓고 다니면 되게 편합니다. 그리고 엉덩이 좌판부도 앉아보시면 이게 되게 시트가 안 두꺼워 보이는데 앉아봤을 때 되게 편해요. 제가 이 차는 1년 넘게 제 차량으로도 운영하면서 제 가족이 만족도가 컸던 그 차 중에 하나입니다. 다리 공간도 꽤 넓고요. 이 중간에는 약간 턱이 있긴 한데 아무래도 이 부분은 가운데 분들이 앉기에 살짝 이 한계점은 있어요. 근데 나름 그래도 앉았을 때 합리적으로 좀 앉을 만한 그런 부분입니다. 3존 air conditioning 시스템 적용돼 있어서 여기 공조 패널이 있고요. 뒤쪽 열선까지 다 적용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C타입 요즘 충전 포트까지 두 개 다 마찬가지로 적용이 돼 있습니다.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같은 경우는요, 안전벨트에도 이렇게 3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약간의 디자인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죠. 위에 파노라마 glass roof도 엄청나게 큽니다. 그래서 2열의 위쪽까지 완전하게 좀 확보하고 있다는 것이 이 차의 넓은 개방감을 또 제공을 하게 됩니다. 앞쪽도 한번 보실 텐데요. 운전석 도어 trim입니다. 뭐 뒤쪽과 크게 다르지 않고요. 전체적인 구성은 다 마찬가지입니다. 시트에 대한 메모리나 윈도우 조정하는 버튼부들까지 잘 정돈되어 있고요. 이렇게 수납 공간 한 번 더 보실 수 있습니다. 1열 공간입니다. 여기 한번 타볼 텐데 M 스포츠 Steering wheel, 제가 아주 좋아하는 또 그 steering wheel이죠. 그냥 형상으로 봐도 참 멋지고 예쁘죠. 근데 이 소재에 대한 부분이나 두께감 그리고 둘레감 전체적으로 다 만족도가 무척 큽니다. 반자율 주행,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 버튼부도 이쪽에 다 돼 있고요. Paddle shift도 마련돼 있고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M 로고도 빼먹지 않았고요. 제가 한번 타서 또 설명을 드릴 텐데 이 차량에는 하이파이 라우드 스피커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아쉽게도 아직까지 X3는 302 모델 이상 모델에만 head-up display가 적용이 되고 있어서 20i나 20d에는 적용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 M 스포츠 패키지 프로는 이렇게 위쪽에도 스티치 라인이 다 들어가는 센사텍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대시보드까지 쭉 이어져서 door trim으로 연결되는 그런 구조이고요. 전체적인 소재에 대한 만족도는 M 스포츠 패키지보다 무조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센터 디스플레이도 커졌죠. LCI를 거치면서 참 커졌고 시원하게 형상이 되어 있는데 OS 7 버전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OS 7이 갖는 그 장점은 또 직관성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Live Cockpit Professional 적용되어 있는 이 계기판도 봐주시면 다양한 정보 표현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이 차의 매우 큰 장점이고, 공조 패널도 이쪽에 이렇게 물리적인 버튼과 해서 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작은 또 액정이 있죠. 그래서 어떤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여기서 바로바로 작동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열선과 통풍 시트까지 전부 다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열선을 누르게 되면 이 버튼을 통해서 열선까지 제어를 하게 됩니다. 밑에 한번 봐주시고요. 이쪽에 터치패드나 컵홀더 그리고 기어 shift 주변으로 해가지고 버튼들, iDrive 컨트롤러까지 정돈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고요. 궁금하신 건 제게 개별적으로 연락 주시면 또 안내 드리겠습니다.